자, 그럼 이어서 우리가 목적어로 쓰는 동명사와 to부정사 이 파트를 볼 건데요. 자, 우리가 enjoy 다음에는 ing만 쓰는 걸 알고 있어요. 그치? 그 다음에 hope 다음엔 to부정사만 쓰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동사는 뒤에 ing만 데리고 다니고 어떤 동사는 뒤에 to부정사만 데리고 다녀요. 보시면 finish, enjoy, mind, keep, avoid, give up, stop, quit, consider, deny 이런 것들은 뒤에 ing만 쓰이고요. want, need, wish 어, 이런 것들은 뒤에 to부정사만 씁니다. 이해되셨죠? 이게 정해져 있는데 이걸 외울 수 있어 없어? 너무 많잖아. 하다 보면 외워져요. 하다 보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어떤 동사들은 둘 다 쓰는 경우가 있어요. 둘 다 써도 되는 경우. 둘 다 쓰는 써도 되는데 둘 다 모두 쓰지만 의미 차이가 거의 없는 경우. 그래가지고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는 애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이런 애들인데 얘는 이렇게 외우면 되죠. 어떻게 외웠죠 우리? 조실? 시계. 시계. 어우, 좋아요. 그쵸? 좋아하고 love, like, 싫어하고 hate, 시작하고는 start, begin, 계속하고는 continue. 자, 얘네들은 둘 뒤에 to부정사를 쓰든 ing를 쓰든 상관이 없는 애들이었어요. 그래서 시험에 이렇게 고르라라는 문제는 안 나오겠죠? 왜냐면 둘 다 써도 되니까. 근데 우리가 보면 의미의 차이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구별해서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얘네들인데, 자, remember ing, remember, 어, remember to 이렇게 둘 다 쓸 수 있지만 여기서 주의할 건 ing는 과거적인 의미고요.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인 말이기 때문에 ing 쓰면은 한 것을, 즉 했던 것을 기억하다가 되고요. to부정사를 쓰면 미래에 할 것을 기억하다가 돼요. 그래서 두 개를 구별해야 돼요. 예문을 보죠. 그는 지, 작년에 알프스를 봤던 걸 기억한다. 작년에 봤던 거니까 ing가 되고요. 이해되세요? 근데 그녀는 항상 문을 잠그는 걸 까먹어. 잠갔어, 안 잠갔어? 안 잠갔잖아. 그러니까 앞으로 잠글 것을 까먹는다 해서 to부정사가 됩니다. remember의 반대말이 뭐야? forget이죠. 마찬가지로 ing 쓰시면 과거적 의미, 했던 것을 잊다. to부정사를 쓰면 미래적 의미, 할 것을 잊다가 되겠네요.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try ing는 시험 삼아서 한번 해보, 시도해보다가 되고 try to는 노력하다 구별해서 외워두셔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가장 중요하더라. 얘가 가장 중요하더라. 자, 밑에 stop to는 읽어보시면 되고요. 스피드 체크 풀어볼게요.
일 번의 답은? 네, consider 하면 ing만 쓰니까 consider는 ing만 쓰고요. 그 다음에 어, 그들은 어, 자국인애를 끼지 않, 않길 원해서 그래서 그들은 조용하려고 노력했다가 되겠죠. 그치? 그럼 뭐가 돼? 답은 이 번이 되겠네. 이십오 페이지는 숙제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 삼 페이지의 동명사의 주요 구문은 얘는 암기하는 파트입니다. 암기. 그래서 일 번에 go ing, 뭐뭐 하러 가다, feel like 하고 싶다, look forward to ing, 고대하다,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cannot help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바꾸면 cannot but이 들어가면 동사원형. cannot but이 들어가면 동사원형, but이 없으면 ing, 뭐뭐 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구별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얘네들도 외우셔야 돼요. 외워야 써먹을 수 있어요. 이 정도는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일, 이, 삼 번도 참고하면서 풀어볼게요. 시작. 영상 보시는 분도 풀어보세요. 자, 일 번에 보시면 go ing죠. 그치? Look forward to, to ing네요. 그러면 to ing를 써야 되겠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be busy ing. 예, 외워서 쓰시면 됩니다. 어, 외우려고 노력하시고 그 다음 페이지 이십칠 페이지까지가 숙제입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정리합시다. 잠깐 쉬었다가? 응.